전기차 화재, 배터리 제조사 불명으로 손해배상 청구 가능한가? 전기차 화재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는 제조물 책임법과 민사상 손해배상 규정을 근거로 가능하지만 배터리 제조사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 책임 소재를 특정하는 것이 핵심 쟁점이 됩니다. 현실적 대응 전략으로는 우선 차량 제조사에 대해 제품 결함 및 안전관리 의무 위반 여부를 확인하고 배터리 공급망과 유통 경로를 조사하여 책임자를 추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증거 확보를 위해 화재 원인 조사, 정비 기록, 차량 결함 보고서 등을 확보하고 필요시 전문가 감정서를 통해 결함과 손해 간 인과관계를 입증해야 합니다. 법적 조력은 제조사 또는 배터리 제조사에 대한 소송 수행, 배상 청구 금액 산정, 증거 제출 절차 등 복잡한 절차에서 필수적이며 법원 제출용 손해배상 청구서 작성과 전략적 소송 계획 수립에도 전문적 조언이 중요합니다. 배상 청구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 단순 손해뿐 아니라 추가적 비용, 차량 수리비, 임시 운송비 등도 포함하여 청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